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사는 곳이 어디세요?
응. 서울.
그러면 선생님 지금 현재 직업 있으세요?
없어. 집에서 가정주부니까 집에 있지.
먹고 사는 건 지장이 없으시네.
어, 없지. <laughs> 응, 응.
<laughs> 아이고 막 여유로우신데 목소리가.
그러니까.
<laughs> 이혼하신 거예요, 사별하신 거예요?
사별했어. 우리 바깥 양반이 2019년에 담당암으로 갔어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올해가 딱 6년이야, 간지가.
아 그러셨구나. 자녀는?
어, 에?
자녀는?
자녀는 아들 하나 있는데 결혼하고 따로 살아. 저는 저대로 살고.
음.
그러니까 외롭지.
아 그러시구나.
어, 그렇지. 어,
음. 엄청 외로워요?
응.
<laughs> 부부금술이 참 좋으셨나 보다. 아닌가 보네.
<laughs>
<laughs> 좋았어요, 나빴어요?
나이가 똑같으니까 밤낮 뜻이 안 맞아가 밤낮 싸우고 풀었다가 또 싸우고 또 화풀었다가 또 싸우고 그래서 안 좋으니까 뜻이 안 맞고.
아. 네. 돌아가신 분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 음, 음,
선생님 아들 하나인데 그 독립했다고요?
결혼했어.
아.
따로 살아요, 지금 여기서. 서울에서.
음. 그렇구나. 그럼 선생님이 지금 몇 년생이신 거예요?
59년생.
59 년?
59년생.
아 그렇구나.
아, 아, 어.
선생님 키하고 체중은요?
몸무, 저기, 키는 160이고, 몸무게는 50kg.
네. 네. 아이고 너무 마르셨는데 좀?
그래서 말랐는데, <laughs> 조금은 살쪘어. 밥을, 저기 조금씩 먹어야 되는데, 조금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살이, <laughs> 음,
선생님 50 킬로가 살쪘다 그러면은 다이어트를 항상 하시네 그럼?
운동하지.
선생님 그러면 160 에 50 이면 쪼금 마른 거야 선생님.
어, 어, <laughs> 음, 음,
그러면 살찌는 거를 겁내시는 거예요?
어,
왜 그래요? 50 킬로가 찐 거예요?
어,
아이고. 남성분들은 대부분 통통하신 분 여성분을 원하세요.
예. 통통한 번?
음.
내가 통통해. 그래서 쪽, 통통해.
160 에 50 에 어떻게 통통해?
아유, 통통해, 통통해.
어디가 통통해?
에, 살이 조금 통통해.
어디가 통통하냐고요?
아, 지금,
억지로 안 먹고 이렇게 지금 관리하시는 거잖아. 그지?
예.
먹고 싶으면 먹으세요 선생님.
<laughs> 아니, 남자들이, 어?
너무 말랐어. 응.
남자들이 이게 좋아한다고.
네. 마른 거를?
어.
아이고 그 얘기는 그렇게 많지 않게 들었는데 대부분 통통하신 분을 원하세요.
그러면 안 되겠네. 내가 지금,
그럼 많이 잡숴야 되겠네, 그치?
응?
<laughs>
아, 한 사람만 해줘. 저 만나기 외로운데.
해 드리려고 지금 저기 선생님 지금 여쭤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아이고 참.
예, 어,
근데 마음껏 잡숴도 돼.
그러니까요. 어.
아유, 선생님 나이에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들 치고는 독하다. <laughs> 아니, 먹고 싶은 걸 어떻게 참으세요?
<laughs> 어?
먹고 싶은 거 어떻게 참으세요?
먹고 싶은 거?
음. 그러면 선생님 먹고 싶은 거보다 남자가 더 중요해요? 응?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셔? 먹고 싶은 것도 먹고 관리 진짜 너무, 너무 잘하셔서 너무 좀 마르셔서 쪼금 찌셔도 돼요.
그러니까.
점심 뭐 드신 거야? 많이 드셨어?
조금 먹었죠.
얼마 밥 퍼주는 거 그거 다 안 먹어요, 그럼?
복지관에서. 어, 어,
한 그릇을 주시면 3분의 1만 드시는 거예요?
어, 어, 어.
종교는 뭐가 있으실까요?
기독교,
주택이세요, 아파트세요?
아파트, 임대 아파트.
자가예요? 임대 아파트?
음,
음. 선생님 경제력은 그럼 다달이 뭘로 생활하시는 거예요?
생계비가 들어오니까, 수급자가 생계비는 들어오니까,
응? 수급자.
아, 구청에서 다 돈 들어오니까, 그것도 들어오고, 기초연금도 들어오고 합쳐서 그걸로 살아가죠, 뭐.
아. 그게 얼마예요, 합쳐서?
합쳐서 70 얼마? 음,
그거 갖고 생활하시는 거야?
음,
그 저기 그 아파트 임대 아파트라도 그 관리비 같은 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
음. 관리비는 이걸로 내지, 돈 들어오니까, 그걸로. 관리비는.
그 사는 데는 70만 원 갖고 지장이 없으세요?
음, 어, 알지? 그걸로 살아가니까 그것도 세금 내고, 뭐, 내 필요할 것도 사고, 먹을 것도 사고, 응?
음. 음.
응,
그게 그 다 된다고?
응, 다 돼요.
음.
음,
그러면은 선생님 어떤 남성을 원하시는 거예요?
어떤 남성?
음.
나한테 잘해주고, 응?
음.
사랑도 해주고, 응? 그게 소원이지. 잘해, 그거만.
잘해 주고 사랑도 해 주면 선생님 뭐를 해 주실 건데?
저도 잘해주고, 응.
응.
사랑도 해주고, 표현도 해주고, 다 잘해주고 그러지.
사랑도 해 주고.
물어보지 말고 그냥, 남자 그냥 만나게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59 년생인데 연상이나 연하는 어때요?
응.
몇 살까지?
연하도 좋지. 나이 먹은 사람은 안, 싫어, 나는.
선생님 그러면 동갑도 싫으시다고?
응?
동갑도 싫으시다고?
응, 연하가 좋지. 사람만 괜찮으면 해주세요, 그러면.
그러면 선생님 괜찮은 남성분이 나타나면 재혼까지는 생각을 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 그거는 그거고, 저는 친구를 만나다가 나중에 그 남자네 집에 들어가서 동거생활 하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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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을 안 하고?
어, 동거생활 하고 싶어서 <laughs> 여기 집 놔두고.
거기는 집 놔두고 남자한테 가서 살고 싶어서?
어.
왜?
그러려고 내가 다 작정을 다 짜놨어요, 저는.
무슨 작정?
같이 살라고, 동거생활.
작정은 어떤 작정이에요? 그 작정을 알려 주시면 안 돼요, 저한테? <laughs>
안 돼. <laughs>
아이고, 그 작정이 참 궁금하네.
어. <laughs> 그 남자네 집에 같이 산다는 거야, 말하자면요.
아, 그게 작정이에요?
어? 어.
<laughs> 선생님, 남자가 왜 필요해?
어? 외로우니까 어디도 못 가고 그러니까. 집에서만 있으니까, 어?
음.
어디도 다니고, 손잡고 다니려고.
아, 이게 남자가 참 필요하신 분인 것 같아.
어.
여러분, 이거 들으시는 남성분들 여성분이 꼭 필요하고 <laughs> 그런 분은 전화 많이 주세요.
<laughs>
그 골라 가지고 제가 해 드릴게요. <laughs>
어. <laughs>
선생님, 취미가 뭐가 있을까요?
취미는, 취미는 집에 있는 게 취미지, 집에 있는 게.
음.
어디도 못 가고.
네.
혼자 어디 가는 거는 저기 잘 못 가니까, 못 다니니까.
네네.
같이 다녀, 어, 어, 어.
아, 전에는 그럼 신랑이랑 같이 다녔었어요? 아.
그래서, 응?
그러셨구나.
나를 데리고 다니고 막 그랬다니까요.
부부금술이 참 좋으셨는데 그것도 아니라며.
어.
<laughs>
<laughs>
선생님, 뭘 좋아하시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요?
다 먹어요, 저는.
그냥 아무거나 다 잘 잡수는구나.
가리지 않고, 가리지 않고 잘 먹어. 잘 먹고.
잘 먹는데 이렇게 살이 안 쪘어.
<laughs> 아유, 남자들이 사진을 좋아 안 하지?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는구나.
너무, 너무, 너무 살찐 거는 너무, 예, 예,
알겠어. 선생님 알겠고 선생님 이렇게 들어보니까 선생님 그냥 굉장히 단순하신 것 같아. 그치?
예. 그리고 마음 착해, 제가.
뭐 복잡한 거 뭐 이런 거 뭐 돈 이런 걸 모르고 그냥 뭐 남자 친구로 지내다가 그냥 동거하고 같이 지낼 수 있는 그런 남성이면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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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살고 싶어서.
뭐 경제적인 거 이런 거 안 따지고도?
어, 어,
경제적인 것도 필요 없고? 아, 그럼 사람만 좋으면은 같이 있고 싶구나.
어, 어, <laughs> 응.
그지? 바라는 거 없고? 선생님, 이 정도면은 남자분들 많을 것 같은데.
<laughs>
전화 많이 올 것 같아요. 선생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오늘도 이거 좋은 인연인 것 같아 선생님. 그지? 제가 외롭지 않게 해 드릴 거고요.
<laughs> 아, 저는 마음이 착해갖고, <laughs> 연애도 못했어.
외롭 아니
연애도 못해갖고 부끄러워서.
제가 외롭지 않게 좋은 분 연결해 드릴 거고요.
예, 예,
선생님 남자가 필요하신 거잖아, 같이 있을 사람.
예,
아끼고 그냥 알뜰살뜰 살 수만 있으면은 좋다고 하셨잖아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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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마든지 해 드릴게. 좋은 분 있으면 전화 많이 주시고 여러분들 이거 들을 때 전화 많이 주시고요.
어, 예, 예,
이분을 아끼고 사랑해 주시면 된대요. 오늘 인터뷰 선생님 너무 감사하고요.
예,
좋은 연락 있을 거예요. 오늘 감사합니다.
예, 네, 기다릴게요.
네.